표정이 지금도 저에게는 선하게 느껴집니다. 창옥 4,500송이 포도나무 플랜으로 하라. 이 책을 출간하기까지 500권이 넘는 책을 읽고 씨앗을 뿌리고 접을 붙이고 안간 힘을 다하던 작가님을 옆에서 지켜본 저로서는 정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작가님의 정열과 이 진솔함을 옆에서 본 사람이라고 하면 저와 똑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책 출판과 더불어서 오늘 이렇게 개업도 하는데 제가 알기로 이 법무사 개업이 군대를 간 아들을 위해서 심은 포도나무라고 알고 있습니다. 우리 작가님 법무사로서도 커다란 성장과 결실이